안녕하세요. 본격 한국 남자 배구 유튜브 비타민V 에피소드 사십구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국전력과 오케이금융그룹 수원 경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코어부터 확인하실게요. 자, 정말 이변이 일어났습니다. 김광국, 신영석, 황동일 합류 후에 전력이 짜임새를 갖춘 한국전력이 오케이금융그룹을 삼 대 영으로 꺾는 파란을 일으켰어요. 자, 오케이금융그룹이 지금 일, 이 위를 케이비랑 다투고 있었는데 그런 팀이 한국전력한테 예, 칠 패 후 지금 사 승을 달리고 있는 이런 팀한테 지금 일격을 얻어맞았단 말이죠. 자, 어쩌다 이런 경기가 한번 나오게 됐는지 첫 번째 포인트부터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포인트는 범실이에요. 오케이가 이 경기를 제외했을 때 아홉 경기 동안, 아홉 경기 삼십구 세트 동안 범실이 백구십 개였습니다. 세트당 다섯 개가 채 안 되는 아주 낮은 수치였고요. 이 경기 전까지 여유있게 범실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었어요. 유일한 사 점대 범실하는 팀이었거든요. 그러다가 오늘 이 경기에서만 무려 범실 이십구 개를 쏟아내면서 아, 뭐 세트당 거의 뭐 열 개 가까운 수치죠. 정말 이기기 힘든 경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 경기 결과를 합치니까 세트당 범실 개수도 이제 당연히 치솟으면서 이 위로 내려왔습니다. 이십구 개라는 범실. 자, 그나마 일, 이 세트에 열한 개씩 나오고 삼 세트에 일곱 개가 나오면서 좀 삼 세트에 좀 희망이 있었는데 뭐 큰 희망은 없었던 것 같아요. 범실 개수만 줄였다 뿐이지. 자, 그러면서 이제 원래 그 지난 시즌까지 오케이금융그룹이 범실이 많은 팀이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재현을 했다는 게 참 안타까운 모습이에요. 지난 시즌 같은 경우 세트당 약 육 점 팔 개로 범실 개수에서 일 위였습니다. 이거를 올해 이 경기 전까지 사 점 팔 개 수준까지 끌어내리면서 거의 뭐 세트당 뭐 이 점 이상을 이득을 봤었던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다시 치솟은 거죠. 그래서 올 시즌 작전 타임 때 이 그리 목소리가 커지지 않았던 이 석진욱 감독이 경기가 이제 말리기 시작하니까 석진욱 감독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. 자, 근데 이게 왜 범실이 단순히 많았다, 적었다 이거를 떠나서 어디서 이런 문제가 좀 발생을 했는가, 그걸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쭉 추이를 좀 지켜봤어요. 지난 십일월 이십일 우리카드전에 사 세트 동안 범실 스물다섯 개, 세트당 육 점 이오 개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십일월 십칠일 현대전 네 세트 동안 범실 이십이 개, 세트당 뭐 오 점 오 개. 그리고 십삼일 케이비전 네 세트 동안 범실 열아홉 개, 세트당 사 점 칠오 개쯤 되네요. 쭉 살펴보니까 점점 범실 개수가 지금 범실 개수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오케이라는 팀이 지금 뭔가 흐름이 안 좋다는 걸 뜻하는 거라고 봐요.
오케이금융그룹이 뭐 계속되는 일 라운드 깡패인 것은 저는 충분히 이제 알려있는 사실이지만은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사실 명확하게 밝혀진 건 없거든요. 그러니까 단순히 범실 수치가 높다, 뭐 이거야 뭐 그럴 수도 있고 일 라운드 굉장히 잘한다, 뭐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어쩌다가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뭔가 잘 이렇게 분석이 된 자료가 없어요. 아, 본인들은 알 거예요. 본인들은 우리가 일 라운드, 자기들은 뭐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비교하면서 뭐가 되니까 잘 비교가 될 테니까. 그런데 제가 일단 추측하기로는 오케이라는 팀이 일단 훈련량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. 또 부상 관리가 되게 안 되는 팀이에요. 그래서 시즌을 거듭하고 경기가 누적이 될수록 좀 체력적인 문제가 다른 팀에 비해서 빨리 드러나는 게 아닌가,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이게 뭐 벌써 체력 얘기를 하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이 라운드 중반, 중반 넘었죠? 중, 중후반을 건너가는 과정인데 뭐 벌써 체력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번 경기를 보면은 송명근도 그렇고 펠리페도 그렇고 강서브를 가진 선수들이 강서브 넣다 말고 연타 서브 넣는 게 보이거든요. 근데 이게 선수들이 체력 떨어졌을 때 제일 먼저 드러나는 부분이에요. 제가 박철우 선수, 한국전력 박철우 선수 언급할 때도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이 선수 체력이 풀타임 제대로 뛸 수 있는 체력이 안 되고 서브에서 그게 제일 먼저 드러난다고. 이 경기에서 송명근, 펠리페가 좀 이런 모습을 여러 번 보였어요. 송명근 선수 이번 시즌 들어서 정말 날카로운 서브 잘 꽂아 넣는 선수인데 이게 좀 약했습니다. 아무래도 자기가 일부러 힘을 빼고 때리는 걸로 보이고요. 이게 체력 문제가 아닐까. 그리고 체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팀의 전체적인 에너지 레벨도 떨어지면서 집중력 저하되고요. 그런 면에서 범실이 쏟아진 게 아닌가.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지금 오케이가 이 위로 내려오긴 했지만은 초반 기세가 되게 좋았잖아요. 일 라운드 뭐 전승하고. 이게 오케이가 잘한 것도 있지만은 리시브는 계속 불안했었거든요. 그거를 세터 이민규의 역량과 그리고 그거를 잘 받아서 포인트로 만들어 나가는 그 공격수 역량으로 어찌어찌 뚫어가는 게 있어요. 일단, 일단 컸어요. 뭐 지난 현대캐피탈전 같은 경우는 오케이 입장에서는 신영석이 빠진 그런 현대와 첫 상대를 하는 팀이었고 오케이가 정말 이날 안 좋았거든요. 그런 졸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삼 점을 따냈고, 근데 이런 대진운도 좋았습니다. 뭔가 오케이라는 팀이 지금까지 운도 좀 따르고 변수가 굉장히 다 좋은 쪽으로만 작용이 됐어요. 서브가 좋을지 나쁠지, 뭔가 몸이, 몸 상태가 좋아야 될지 나쁠지, 그런 이 크, 폭이 큰, 기복이 크고 안 될 때와 잘 됐을 때의 그런 편차가 큰 그런 변수들, 이런 선수들의 몸 상태, 이런 것들이 시즌 초 일 라운드 전승할 때까지만 해도 다 좋은 쪽으로만 풀렸어요. 근데 그런 게 뭔가 여기서 나사 한 개만 딱 빠져도 갑자기 좀 뭔가 안 풀리는 모습으로 갈 수 있다. 좀 이런 모습이 좀 보여요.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서브 리시브가 좋지 않았음에도 공격수들과 세터 역량으로 뚫고 나가고 서브도 잘 들어가고 뭐 블로킹도 잘 되고 진상헌 뭐 블로킹 완전히 뭐 미쳤었고요. 그랬는데 이게 한쪽에서 약간 다운되는 모습을 보이니까 다른 것들도 다 같이 다운되는 이런 모습이 보인다는 겁니다. 특히 진상헌 선수 같은 경우에는 블로킹이 요즘에 좀 다시 좀 뜸해졌어요. 오늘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아마 블로킹이 한 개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케이가 뭔가 좀 잘 안 풀리는 지난 모습, 지난 시즌의 모습을 재현하고 있다. 이게 포인트고요. 이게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은 바닥치고 다시 올라갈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포인트는요, 황동일의 공격 배분입니다. 이 선수가요, 한국전력으로 이적하더니만 또 달라졌어요. 또 이 경기 수훈 선수 인터뷰도 하는 것 같던데 정말 잘 풀렸습니다. 이날 일단 중앙속공만 삼 세트 동안 십사 회를 썼고 중앙속공 점유율이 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아니 이게 김명관이 세터, 세터로 나오고 안효환이 주전 센터 나올 때는 구 퍼센트도 못 찍던 한국전력 속공이 한 달도 안 지나서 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찍은 거예요. 근데 이거는 황동일도 물론 황동일이지만은 신영석이 들어오면서 그 중량감이 어마어마해졌다고 보는 게 맞겠죠. 또 지금 황동일이 이적해서 제일 믿을 수 있는 공격 옵션이 아무래도 또 신영석일 테니까요. 다른 선수들은 맞춰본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. 그러니까 덩달아서 지금 조근호도 지금 좋아요. 이 선수가 좌우로 움직이는 그런 폭에서의 그런 비속공 같은 거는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은데 딱 타이밍 맞춰가지고 높게 뛰어주는 속공, 키가 크다 보니까 제자리에서 점프해서 높게 뛰는 속공은 위력이 있습니다. 자, 이 선수도 지금 어, 내년 일월 일일이면 서른두 살 되거든요. 지금 서른두 살 시즌에 커리어 하이 찍게, 찍게 생겼어요, 지금. 게다가 이시몬. 제가 이 선수 정말 리시브에만 장점이 있고 공격 못한다고 맨날 비판했던 그 이시몬이 이날 십이 점 삼 퍼센트 공격 점유율에 오십오 점 육 퍼센트 성공률. 자, 이것만 봐도 정말 대단하죠. 뭐 공격에, 공격 득점이 거의 없는 선수인데. 자, 물론 효율은 좀 이십이 퍼센트로 낮았지만은 이렇게 고르게 분배를 하면서 어떻게든 득점을 올리게 해줬다는 게 고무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지난 방송에서 제가 삼성이 잘 나가다가 바르텍 몰빵하면서 세트를, 사 세트를 간발의 차로 놓치고 와르르 무너진 얘기 했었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한전은 분배로 뚫어낸 거예요. 러셀이 물론 좋지가 않았습니다. 다른 경기처럼 좋지가 않았고, 보통 러셀이 무너지는 경기 같았으면은 이거 그냥 삼 대 영으로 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경기였어요. 그런데 박철우를 비롯해서 중앙속공 엄청 쓰고 이시몬까지 득점에서 거들었다는 거는 결국 황동일이 분배를 잘했다, 이런 부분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러셀 같은 경우는 이 선수 좀 체력적인 부담도 확실히 있어 보여요.
그런 의미에서는 이런 운영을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. 근데 외국인이 무너져도 그것도 상대팀이 일 라운드 전승하고 기세가 좋았던 오케이인데 이런 팀을 상대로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힘을 보여준 거죠. 황동일이 현대에서 전혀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, 못했었던 것 같고, 삼성에서도 굉장히 그런 높은 토스 일변도에 양날개 몰빵하는 이런 거에만 일가견이 있던 선수인데 뭐 트레이드가 좋은 효과를 불러왔다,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장명철 감독의 뭐 이런 지도력이나 이런 것보다는 저는 그 트레이드 성과 이 부분에서 정말 좋은 효과가 벌어졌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포인트는 다시 오케이로 넘어가가지고요. 오케이금융그룹의 리시브를 한번 지적하고 넘어갈게요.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때 오케이 리시브가 성공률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어택 라인 근방 코트 중앙 여기에 띄워놓는 정도는 잘하고 있다. 그리고 이거를 이민규 세터가 재빠르게 쫓아가서 양날개로 잘 빠르게 찢어주는 토스. 그래서 리시브 성공률이 굉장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단순한 오픈 공격 비중은 낮고 퀵 오픈 쪽으로 비중이 높아서 잘 연결된 걸 펠리페, 뭐 송명근 이런 두 공격수들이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최홍석, 심경섭까지도요. 이런 선수들이 잘 득점으로 연결해줬다. 그래서 잘 나가고 있다. 제가 이렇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런 패턴이 이번 경기에서 깨졌어요. 이번 경기를 보시면은 한전이 삼 대 영으로 이기기는 했지만은 일, 이, 삼 세트 모두 이십오 대 이십이였잖아요. 그렇게 큰 점수 차는 사실 없었어요. 그러니까 범실로 일단 손해를 너무 많이 봤고 이 중에 쫓아갈 수 있는 여력도 있었지만은 리시브가 결정적일 때 한 번씩 크게 흔들리면서 이민규가 제대로 세팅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의 상황이 좀 몇 번 있었거든요. 근데 그렇게 그런 데서 딱 두세 포인트 손해보고 공격수는 공격수대로 득점을 못 내면서 손해를 보니까 경기를 이길 수 없게 흘러가는 거죠. 이제 말려든 거예요, 한마디로 강서브에. 리시브가 부정확으로 카운트가 되어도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는 않았었기에 원래 퀵오픈이 가장 공격의 많은 부분을 차지했던 그런 팀이거든요. 그런데 이 경기에서는 퀵오픈으로 쏴줄 수가 없을 정도로 리시브가 많이 흔들렸고 결국 오픈 공격이 강제될 수밖에 없는 배구를 했었어요. 그런, 그렇게 되니까 결국 신영석, 조근호, 러셀 딱 이 세 명한테 삼 세트 동안 블로킹을 열한 개를 잡혔습니다. 자, 그리고 레프트 선수 얘기 조금 더 해볼게요. 송명근은 공격도 많이 하는 편이고 거의 이십 퍼센트 뭐 이쪽 저쪽 하고 있어요. 점유율이. 리시브도 상대팀 집중 타겟을 받고 있잖아요. 이날도요. 리시브 점유율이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공격 점유율은 십구 점 팔 퍼센트. 제가 공격과 리시브 점유율 합쳐가지고 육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건 위험 수위를 넘어선 거고 칠십 퍼센트 넘어가면 혹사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. 지난 일 라운드 마지막 경기 케이비하고 무패팀끼리 붙었을 때 이때 이후로요. 송명근이 공격도 계속 많이 하고 있고 리시브도 계속 많이 받고 있고요.
이 두 공격과 리시브 점유율 합계, 이게 계속 육십, 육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오십 퍼센트 완전 극 후반에서 육십 퍼센트를 좀 넘어가는 수준까지 지금 오락가락 하고 있거든요. 이게 송명근 선수한테 체력적으로 부담이 확 올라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저는 그런 시기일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이렇다 보니까 당연히 집중력 저하, 리시브 흔들리고 어이없는 범실, 막 안테나 때리는 거 이런 거 나오고요. 송명근은 계속 코트에 놔두는 와중에 심경섭, 최홍석, 심지어 뭐 조재성까지만 계속 로테이션을 돌려주잖아요. 이제 이렇다 할 세 선수 중에 확실하게 치고 나온 선수가 없으니까 송명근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. 거의 뭐 삼성화재 황경민 나오듯이 나오는 수준이에요. 제가 단순히 이 선수들 리시브를 걸고 넘어졌지만은 이 선수들이 리시브에서 계속 안 좋다 보니까 결국 이게 공격에까지 영향을 좀 미치고 있는 게 아닌가. 그리고 리시브가 멀리 이리저리 튀면은 이걸 쫓아다니는 세터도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. 그런 면에서 오케이가 지금 가면 갈수록 그런 체력적인 부담을 <clears throat> 여러모로 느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자, 오케이 입장에서 좀 한 가지 핑계를 추가적으로 좀 제가 대보자면요. 지금 이 라운드 들어와가지고 오케이가 썩 성적이 좋지가 않은데 홈 경기가 한 번도 없었어요. 지금까지 다 원정이었어요. 원정. 그러다가 돌아오는 이제 일요일 경기가 안산 홈 삼성전이거든요. 이제 금요일, 목요일 경기에서 금요일, 토요일 이틀 쉬고 바로 여-, 경기를 뛰는 거라 어떻게 좀 회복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좀 오케이로서는 흐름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고요. 어, 반대로 한전은 신영석 합류 후에 전력인 짜임새가 좋아졌지만은 러셀이 부진한 게 좀 뼈아파요. 이거는 저는 시즌 초반에 <laughs> 하도 굴린 대가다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경기 이후에 다행스럽게도 한전은 일단은 십일월에는 경기가 없어요. 오 일 푹 쉬고 십이월 이일 현대전인데 쉴 시간도 충분하고 또 현대가 뭐 허수봉 선수가 지금 돌아왔거든요. 나올 거예요. 그리고 뭐 좀 근데 리빌딩 모드라서 지난 일 라운드보다는 좀 현, 삼, 아니, 현, 산전이 좀 더 현대 상대로 좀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비타민V 에피소드 사십구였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허수봉 선수가 첫 출격할 우리카드와 현대캐피탈 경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